결혼 몇 번 하셨어요? 제가 보면 본인도 만만치 않은 것 같아, 사주 완전히.
세 번째 남편하고 난 하나 있어요.
그, 그러면 애가 다 몇 명이야?
네 명이요. 아, 근데 네 명하고는 안 잤어요.
여자들이 애기한테 딱 넘어가서 남자들이 서운하다 섭섭하다 사니 못 사니 하는데 이거는 어떻게 애기 엄마가 돼갖고 부모 자식지간에는 천년이라는데 네가 나온 거 아니야?
솔직히 근데
그럼 남자 셋 중에 하나를 골래 달래, 골래 달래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네. 멋쟁이 아줌마 오셨네 그냥. 어?
감사합니다.
상당히 멋쟁이. 주소 좀 낼게요.
네, 저 남양주.
경기도.
네네.
또.
갈매동.
음, 누가 보실 거예요?
저하고 만나는 사람?
이름요? 몇 살이세요?
만세요.
원래 이렇게 잘 웃으세요?
아, 쑥스럽네요.
왜요? 지연제가 많아? 이렇게. 응. 음력 생일은? 응. 본인도 이게 도화살이 많아요. 꽃 화자가 제겼어요. 도화가, 도화가 춤을 추면 도화살이 여러 개 있거든. 그러면 일부 정도 힘들다. 어. 만일에 꽃이라 그랬거든. 또 누구?
남자.
음. 이름? 몇 살이에요?
마흔다섯.
음력 생일은?
어, 생일은 잘 모르겠어요, 이분은.
그러면 뭘 봐달라는 거야? 남의 생일도 정확하게 모르고 본인 뭐 꽃뱀이야 뭐.
생일 아는 분도 있는데.
아, 뭐 소리야. 잠깐만요. 내가 나 굽어봤어요. 다름이 아닙니다. 마흔한 살 삼월하고 초나온 날 탄생한 내년나 본인의 집에 한때는 산이시고 물이시고 내년나 본인도 내년 우리 같은 신의 가물이 있어 선녀의 줄을 잡아 선녀의 줄을 잡고 태어났다 그랬거든. 이게 본인이 도화살이 있거든. 어? 도화살도 있는 데다가 어? 도화꽃이 만발을 하며 벌나비가 많이 날아들지 본인 도화가 좀 많아요. 도화가 연예인들은 도화가 한두 개 있으면 괜찮아. 무당도 한두 개 있으면 괜찮은데 본인은 도화살이 네 개나 있거든. 도화가 춤을 추면 집구석에서 가만히 못 있거든. 음. 응? 그리고 한 남자가 없을 때 못 살거든. 근데 제가 봤을 때 좀 그러지 않았나 싶어서 궁금한 게 뭔데 얘기하세요.
음, 과거는 별로 궁금하지 않고 남자분이 한 분은 아니고요. 어떤 분이 좋아갖고 앞으로 백 년대로 할지 궁금해가지고.
그게 뭔 말이야? 뭐라고?
음, 제가 그러니까 만나는 남자분이
아, 떳떳하게 말을 해요. 뭐가 떳떳지 못한 게 있어요?
세 분, 세 분이 있는데.
남자가 뭐 셋을, 셋 중에 하나만 골라달라는 거예요?
네.
아, 본인 과거에도 이 남자 저 남자 있지 않았어요? 애기 없어요? 나이, 나이가 마흔세 살이면 애기도 있을 것 같은데 결혼 안 했어요? 결혼한 거잖아요.
네, 했었어요.
그럼 남자 셋 중에 하나를 골래 달래, 골래 달래는 거 아니야.
네.
이름 대봐요. 네. 이번 몇 살이에요?
쉰여섯이요.
또
마흔여덟이요.
이게 세 분 중에 한 번을 골라야 되는데 여기도 동그라미가 치고 여기도 동그라미 치고 여기도 동그라미 치고 이거 왜 이러니. 아무리 도화살이 있다고 해도 사람이 나이가 먹으면 조금 누를 줄도 알아야지. 아무리 근데 거시기니까 그렇다고 쳐도 이 남자 저 남자 저 남자 이 남자 이걸 남자 셋을 골라달라고 하면 우리도 좀 그렇지 않냐? 이런 거 이런 거 뭐 이런 거 골라주자고 무당짓거리 하는 거 아닌데. 응. 응. 네, 오늘 다 구워보세요. 다름이 아닙니다. 오늘 다 마흔여섯 살 홍씨의 다 삼월하고 초나온 날 탄생한 신공기주가 본인 자식도 이렇게 빌어보니 본인 자식도 어? 첫 단추 잘못 낀 거는 이해를 해요. 첫 단추 잘못 꼈대. 거기서 자식을 낳아놓고 살지 못하고 두 번째 결혼 안 하셨어요? 네, 두 번째도 애기 있지 않아요?
네.
응?
첫 번째 남편하고 둘 있고 두 번째 남편하고 한 명.
왜 그래요? 병원에 가서 진단 받아보셨어요? 정신적으로? 응?
아, 정신에 제가 정신에 문제.
이거 다 정신의 문제예요, 이게. 응? 네 사주에 내가 예를 들어서 백 명의 남자하고 같이 잠을 자라고 하는 사주도 있더라. 내가 이렇게 점을 보다 보니까 이 선녀주를 잡고 태어난 사람들 중에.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그런데 좀 유흥업소로 좀 땜빵을 하더라고. 차라리 그냥 어렸을 때 그렇게 하고 결혼했으면 땜빵이 됐을까. 지금 결혼하고 나서 지금 봐봐, 저기 본 남편도 자식이 있다며. 그럼 두 번째도 자식이 있다는 거 아니야.
세 번째 남편하고도 하나 있어요.
어, 그러면 애가 다 몇 명이야?
네 명이요. 아, 근데 백 명하고는 안 잤어요.
본인은 본인이 열심히 직장 다녀본 적 있어요?
아니요. 돈을 벌어야 된다 뭐 이런 생각은 해본 적이 없어요. 돈이 쓰면 들어오고 쓰면 들어오고.
쓰면 어디서 들어와?
남자. 네? 남자 신랑들이.
이게 돈 잘 갖다 줬어 본인은?
네, 애기, 애기, 네. 임신했을 때까지 진짜 막 간쓸 때 다 빼주고.
음, 그래서 임신했을 때까지 간속에 다 빼주다가, 응? 서서히 안 그러니까, 응? 자,
애한테로 넘어가는 거죠. 막 그 신경이. 그런데 사실은 그 돌보는
반대야. 다른 사람들은 아기를 낳으면 여자들이 애기한테 막 넘어가서 남자들이 서운하다 섭섭하다 사니 못 사니 하는데 이거는 어떻게 애기 엄마가 돼갖고 부모 자식지간에는 천년이라는데 네가 낳은 거 아니야?
솔직히 근데
그 애기를 왜 갖고 왜 낳았어요?
저는 그 사랑을 받은 적이 없어서 그런지 애기 임신했을 때까지 막 돌봐주고 막 공주처럼 챙겨주고 막 이랬었는데 일단 애를 낳고 키우면
아우 그냥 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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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고 다 듣고 싶지도 않고 네가 그만큼 잘나.
이 세 명 중에 저하고 백년해로 할 사람 없어요?
세 명 다 백년으로 하는데
아니 저, 저하고 애기 안 낳고
애기 안 낳고 세 명 다 백년해로 하신다고요.
저랑요?
네, 세 명 다 데리고 사시면 될 것 같다고요.
무슨 소리 하시는지.
본인이 무슨 소리 했는지 모르겠어요. 한편으로 생각하면 언니도 되게 안타까운 것 같아. 어째 이거를 멀쩡하다고 생각하고, 어? 아무렇지 않게 이런 걸 물어보러 왔을까? 그럼 본인이 이렇게 사는 걸 엄마 아버지는 뭐라고 안 하세요?
저 엄마랑 연락 끊긴 지 한 오 년 정도 돼가지고 저 안 찾아요.
엄마가 본인 안 찾아요?
네.
아, 이제는 언니야 이거 이렇게 살면 안 돼. 어? 이거 천벌받아. 이거 이렇게 사는 거 아니야. 아무리 시대가 열두 번 거꾸로 변했어도 그렇지 어떻게 가는 곳마다 아기를 낳고 아기를 낳는 본인이 무슨 죄가 있겠냐. 살다 보니까 아기가 들어섰겠지. 어? 그리고 또 아기를 낳아야지 그 남자를 잡는다는 그런 사람들 더러더러 있긴 있어. 내가 남자를 만나면 그 남자의 아이를 가져야 쟤랑 산다고 잘못 이게 판단을 짓는 것 같아. 그런, 그런데 결국은 거기서 살지도 못하면서 아기만 낳는 거지.
음, 아니, 세 명 중에 없나?
어, 이거는 지금 이런, 이런 거는 있잖아. 언니야 철학관 가서 봐야 돼. 어, 우리는 무당이라 어, 내가 영어로 봤을 때는 한 놈도 없는데 철학관 가면 사주만 놓고 봐주거든. 요 사람들 사주가 어떤지 거기 가서 보시는 게 맞아. 어, 저희는 과거부터 미래까지 나오기 때문에 점을 봐주다 보면 열도 받고 화도 나고 욕도 하고 울기도 하고 막 이러는 게 무당이야. 그 감정이 실려서. 근데 이거는 감정이 실리기는커녕 기분이 자꾸 다운돼.
뭐 이런 게 다 있나 싶기도 하고 그냥 말문이 막히는 거 있지. 말을 할 수가 없는 것 같아. 무슨 말을 어떻게 해줘야 될지 어떻게 달래야 될지 달린다고 들을 것도 아니고 그렇잖아. 본인도 어, 본인이 대가리가 커서 내 밥 내가 먹고 살았다 하는 식인데 무슨 말씀을 해드리겠어. 그러니까 이거는 철학관 가서 요 세 번을 다시 한번 궁합을 보세요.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셨죠? 응.
음, 네.